미래학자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십 년 뒤 세상. 이미 시작된 변화들. 우리는 흔히 미래를 상상할 때 로봇이 인간을 지배하거나 일이 완전히 사라지는 극단적인 장면을 떠올린다. 하지만 미래학자들이 말하는 십 년 뒤는 영화 속 세계와는 다르다. 훨씬 조용하고 이미 시작됐고 그래서 오히려 더 확실하다. 오늘 이 영상에서는 AI, 노동, 화폐, 인간관계 이 네 가지 영역에서 미래학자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변화만 정리해본다. 예측이 아니라 이미 진행 중인 변화들이다. 일 부. AI 똑똑해지는 기술보다 중요한 변화. 미래학자들이 가장 강조하는 건 에이아이가 더 똑똑해진다는 사실이 아니다. 이미 중요한 변화는 에이아이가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누구나 쓰는 도구가 되었다는 점이다. 과거엔 계산기를 잘 쓰는 사람이 특별했지만 지금은 계산기를 못 쓰는 사람이 드문 것처럼 에이아이도 같은 길을 가고 있다. 십 년 뒤의 에이아이는 지금보다 조금 더 정확하고 조금 더 자연스러울 것이다. 하지만 진짜 차이는 누가 에이아이를 쓰느냐가 아니라 누가 에이아이와 함께 생각하느냐다. 미래학자들은 공통적으로 말한다. 에이아이는 인간을 대체하기보다는 인간의 사고방식을 재편한다고. 이 부. 노동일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바뀐다. 많은 사람들이 묻는다. 에이아이 때문에 일자리가 사라지지 않을까요? 미래학자들의 대답은 거의 같다. 일은 사라지지 않는다. 형태가 바뀐다. 이미 반복적이고 예측 가능한 일은 자동화되고 있다. 그 대신 늘어나는 일은 판단, 조정, 설명, 연결이다. 흥미로운 점은 미래의 핵심 역량이 고급 기술이 아니라는 사실이다. 문제를 정의하는 능력, 상황을 이해하는 능력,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능력. 십 년 뒤에는 무엇을 할 줄 아느냐보다 무엇을 이해하고 결정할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해진다. 미래학자들은 이를 직업의 종말이 아니라 직무의 해체라고 부른다. 삼 부. 화폐돈의 개념이 조용히 변한다. 십 년 뒤에 현금이 완전히 사라질까? 대부분의 미래학자들은 그렇지 않다고 말한다. 하지만 돈의 의미는 바뀐다. 이미 우리는 종이보다 숫자로 돈을 인식하고 은행보다 플랫폼을 더 자주 사용한다. 미래의 핵심 변화는 돈이 아니라 신뢰다. 국가, 은행, 플랫폼, 알고리즘. 누가 신뢰를 보증하느냐에 따라 돈의 흐름이 달라진다. 미래학자들은 말한다. 화폐의 미래는 더 빠르고 더 투명해지는 방향이지 더 극적인 방향은 아니라고. 큰 변화는 항상 조용히 시작된다. 사 부. 인간관계에 더 연결되지만 더 외로워진다. 기술이 발전할수록 인간관계는 풍부해질까? 미래학자들의 대답은 복잡하다.
연결은 늘어나지만 관계의 밀도는 낮아진다. 우리는 이미 많은 사람과 연결되어 있지만 깊이 이해받는 경험은 줄어들고 있다. 그래서 십 년 뒤의 인간관계는 양보다 질이 중요해진다. 소수의 관계, 의미 있는 대화, 의도적으로 고립을 선택하는 시간. 미래학자들은 관계 관리 능력이 아니라 관계 선택 능력이 핵심 역량이 될 거라고 말한다. 엔딩 미래는 갑자기 오지 않는다. 십 년 뒤의 세상은 완전히 다른 세계가 아니다. 이미 시작된 변화들이 조금 더 분명해질 뿐이다. 에이아이는 도구가 되고, 일은 재편되고, 돈은 신뢰로 이동하며, 관계는 선택의 문제가 된다. 미래학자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한 가지는 이것이다. 미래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특별해진다는 것. 지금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십 년 뒤를 결정한다. 이 영상이 그 변화를 조금 더 명확하게 보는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란다.